그때 실제로 어떤 선교사님이 난민 사역 같이 하자고 해가지고 이제 내려놓고 나갔는데 코로나가 딱 한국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기도하고 있는 중에 홍 목사님 만났습니다.
예수동행 만났죠. 네. <laughs> 저랑 만나가지고 우리 예수동행 운동에서 우리 선교사님과 같이 동역을 많이 했죠.
<laughs> 네.
우리 지금까지 같이 우리가 한 배를 타고 가고 있고, 네.
네, 맞아요. 너무 감사. 또 저를 거두어 주신 <laughs> 로그인 처치.
<laughs> 어려울 때, 제일 어려울 때, 안 그랬으면 뭐 만날 수가 없는데, 네, 우리 어려울 때 이제 만나서 이제 특별한 시기를 가지게 됐고, 그래서 또 하나의 이제 특별한 그 키워드가 있다면 저 온라인 선교사라고 생각해요.
<laughs> 맞아, 맞아. 네. 네.
온라인 선교사라고 하면 아마 대부분 그게 뭐지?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. 근데 선교사님이 특별하게 그런 과정을 통해서 뭐 선교사로 부르신 건 확실한데 난민 사역은 길이 막혔고, 그래서 하나님이 온라인 선교사로 부르셨다, 그렇게 말씀을 듣고 이제 사역을 하고 계신 거죠.
네네.
그 얘기 좀 해주세요.
네. 제가 기도하면서 깨달은 건 뭐냐면 아랍의 봄도 SNS 때문에 일어난 혁명이었거든요. 실제로 튀니지아의 부아지지라고 하는 형제가 그 자살했던 걸 어떤 친구들이 페이스북에 올리면서 그게 확산되면서 혁명이 일어난 거예요. 그러니까 아랍 사회를 바꾸고 그게 결국은 시리아 전쟁으로 이어지고 많은 시리아 난민들이 유럽으로 탈출하면서 거기 그 땅에 이제 이슬람 땅이 이 지진이 일어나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.
아, 그래요? 네.
근데 그거를 제가 이제 보게 하시고 또 실제로 아랍에도 많은 사람들이 가장 전도율이 높은 게 위성 TV예요. 인터넷 선교.
아, 그래요?
촬영하기는 어렵지만 그분들이 이슬람권에서는 복음을 접하기 어렵기 때문에 위성 TV나 인터넷으로 복음을 듣고 실제로 그 개종하는 그게 제일 높아요.
보고.
근데 이제 그걸 경험하고 돌아와서 이제 어떻게 하나님께서 코로나를 허락하셔가지고 이제 온라인으로밖에 안 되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 벌써 아랍 사회에서 한번 경험하게 하시고 또 코로나 때 이제 온라인에서 일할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너무 타이밍이 부르시고 나서 코로나를 일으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.
선교사를 일단 부르셨는데 이제 코로나로 이제
네, 네. 코로나가 없었을 때 저는 이제 퇴사를 하고 나갔는데 코로나가 <laughs> 확산돼가지고, 근데 갑자기 되게 재밌는 게 코로나 때 갑자기 미디어 사역자들의 몸값이 막 올라가. <laughs>
갑자기 떴어요.
네, 온라인에.
완전히 떴어.
<laughs>
예. 이제 보통 이제 선교사님들이 예를 들면 내가 일본 마음 받았다. 그래서 선교사로 헌신했는데 인도네시아로 가고 막 그런 사례가 대부분 많잖아요.
네네.
근데 선교사님도 어떻게 보면 난민 선교를 부르셨는데 막상 딱 나오니까 하나님의 온라인이라는 다른 나라로 이제 보내신 거 아닌가 싶거든요.
맞아요.
그래서 온라인 선교사로서 지금 하고 계신 게 보게끔 ministry 그거 만드셨잖아요.
네, 네.
그것 좀 설명해 주세요. 그게 아마 온라인 선교와 딱 맞닿을 것 같아요.
네.
그게.
네.
네.
사실 제가 이제 퇴사하고 이렇게 애매해진 상황을 들은 몇몇 교회 선교단체 리더십 분들이 아, 우리 영상 좀 도와줘. 영상 좀 사람들이 보게끔 만들어줘. <laughs> 이런 요청들이 많았어요.
보게끔 만들어줘.
그래서 제가 어느 순간 재밌어가지고 아, 제가 영상 보게끔 만들어드리면 되죠? 이러면서 이제 하다 보니까 그래서 재밌게 그냥 장난삼아 붙인 이름이었는데 어느 날 그 이주민 난민 포럼에 가가지고 저보고 이제 발표를 하라 그러는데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창세기 1장 31절 말씀이 생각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.
아, 그게 보게끔 ministry예요, 그래서. <laughs> 네네.
그러면서 난민사역 포럼에 갔는데 갑자기 이 보게끔 ministry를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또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앞에 나가서 난민사역 <laughs> 거기 포럼에서 보게끔 ministry를 소개했더니 난민사역자분들이 이름이 너무 재밌다면서 막 축복해주고 했는데 그게 뭐냐면 사실 선교단체들이나 교회들이 가끔 제가 PD였을 때 연락이 왔어요.
네, 어떤 사역을 하는지, 네.
영상 좀 만들어주고 우리 사역을 소개하고 싶다고 하는데 방송국은 그걸 다 받아줄 수 있는 상황이나 그런 편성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거절했던 경험이 가끔 있었는데 그거를 좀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제가 또 잘할 수 있는 부분이어가지고 영상을 이제 만들어드리는 사역인데 이거를 이제 하다 보니까 제가 혼자 다 물리적으로 못해서 주변에 이제 뭐 퇴사한 친구들 <laughs> 또 이렇게 저렇게 알게 된 이제 감독님들 또 연결된 한동대 이런 영상 전공하신 분들 연결해가지고 이제 프로젝트를 계속 같이 하게 된 거죠. 하다 보니까 선교단체들의 영상들을 이렇게 좀 도와드리게 되면서 그게 약간 자연스럽게 하나님이 좀 사역의 은혜를 열어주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지금은 여러 가지로 뭐 이런 매뉴얼이나 또 비전이나 전략들이 있는데 결론적으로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선교단체나 교회 영상이나 온라인 사역을 좀 도와드리고 사실 근데 도와준다는 것보다 협력을 하고 또 동시에 후배들도 사실 영상일이 알바로 많이 치부되는 일이 많았는데 알바보다는 미디어 사역자로서 미디어 선교사로 세워질 수 있도록 계속 격려하고 도전하고 그런 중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
도와드리고. 후배들도 키워내는. 네. 온라인 선교사니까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. 온라인도 하나의 땅인데 저희도 온라인 교회잖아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야기하는 것 중에 이제 컨텐츠 사역이 너무 중요하다.
네, 네. 네.
컨텐츠를 각 이제 곳곳에 필요한 곳에 많이 쌓아주는, 기독교 컨텐츠 많이 쌓아주는 게 필요하다.
맞아요.
그래서 하여튼 온라인 선교사라는 특별한 길을, 네, 걷고 계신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은 사실 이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컨텐츠가 선교사고, 왜냐면 컨텐츠가 온라인을 다니면서 일을 하잖아요. 막 은혜도 많이 받고. 그리고 선교지는 각 플랫폼, 유튜브 선교지가 있고 인스타 선교지가 있고 뭐 페이스북 선교, 그러니까 그 선교지, 저는 이제 유튜브를 품고 있는데 그 유튜브를 이해하고 그 유튜브의 뭐 여러 가지 그런 기능들을 익히면서 유튜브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렇게 지금은 이제 방향을 좀 잡아놨어요.
그렇죠. 페이스북 선교지가 있고. 이게 온라인 선교사는 저는 되게 일반 성도들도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
왜냐하면 어떤 권사님이, 아니, 집사님이시죠. 그분이 매일 아침마다 묵상한 것을 계속 올려요.
예,
계속 올려요. 근데 보는 사람 몇 명 없어요. <laughs> 근데 아, 왜 계속 하시냐 그랬더니 이 온라인이 자기가 큰 바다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계속 돌을 던져가지고 섬을 만든다는 거예요. 근데 왜 기독교인들은 그걸 안 하는지 모르겠다.
음,
자기는 작은 돌이라도 계속 돌을 던져서 그 돌이 쌓이면 거기가 하나의 육지가 되고 땅이 되지 않겠냐.
음,
자기 계속 던진다 그래서 제가 그걸 듣고 아, 그래.
네,
저도 그래서 인스타그램, 아니, 그 팟캐스트도 해보고 유튜브도 해보고 했던 이유가 아, 인터넷이라는 온라인이라는 곳에 기독교인들이 돌을 계속 던져야 되지 않나. 근데 그게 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 해야 되는 그런 사역이 아닌가 생각하거든요.
네, 맞아요.
네.
그렇게 좀 시도하시면 좋겠고, 그거를 사실 좀 도와드리고 저희 이름처럼 그냥 좀 재미없는 영상을 좀 보게끔 하는 어떤 그런 요소들을 좀 알려드리는 게 저희의 또 사역의 방향성입니다.
네. 도와드리고. 네. 아, 보게끔 재밌게. 네. 네. 선교사님이 되게 그런 예능적인 치기가 있어가지고 계속 예능을 막 늘려고 해요. <laughs> 재밌게 뭔가 막 하려고 그래가지고 저랑 아, 이거 빼라고 막 그러고. <laughs> 어떻게 뭐 예능 뭐 많이 만들고 싶으십니까?
아니 사실 좀 도전해보고 싶은 게 이제 제가 목사들의 복음수다 할 때도 목사님들이 너무 항상 그 강대상에만 계시니까 그러니까 그 뒤 이면의 그 삶이라든지 또 이왕이면 좀 재밌게 만들고 싶은데 이게 항상 그 선이 있어요.
네. 네. 경직돼 있죠. 네.
되게 위험한 <laughs> 선이.
넘으면 안 되는.
그래서 모 담임 목사님 저한테 최서우 PD, 우리 담임 목사들이야.
<laughs>
<laughs> 이러면서 그래서 그 경계선을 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무튼 기도가 많이 필요한 <laughs> 부분이에요.
아, 네네. 마지막으로 우리 로그인처치와 또 다른 보고 계신 분들을 온라인 선교사로 한번 초청 좀 해주세요. <laughs>
네, 사실 저도 로그인 교회 이제 물리적인 거리나 여러 상황 때문에 자주는 이제 못하지만 그래도 제가 비전적으로 이 교회를 품고 있는 건 뭐냐면 지금 시대에 너무 필요한 그 온라인에 많은 사람들이 떠돌아다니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예수님께로 안내해야 될지 고민하고 또 실제로 그런 사역자들을 길러내는 교회가 정말 그런 어떻게 보면 펜스를 쳐주고 지원해주고 기도해주는 그런 형태의 교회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온라인이라는 선교지에 많은 영혼들이 있는데 자꾸 오프라인 교회는 강화되지만 온라인에 딱 생각하면 떠오르는 교회가 별로 없거든요. 거의 없어요. 그런데 로그인 교회가 그 어떤 개척자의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저도 동참할 수 있다면 엄청난 영광이고 또 한 10년 뒤에 그래서 로그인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온라인에 있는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또 이 온라인 선교사로 사역자로 나아가게 된다면은 너무너무 영광이고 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목사님 힘내십시오.
네. 감사합니다. 네.
<laughs> 쉬는 날이 없으시지만.
<laughs> 오늘 엄청 힘이 되네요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 로그인 처치의 우리 최서우 선교사님이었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인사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